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안전한 식재료 보관의 기본, 냉동용기의 대명사 펭귄 시리즈입니다. 펭귄 시리즈가 정말 오랜만에 나왔는데요. 요번에는 실 색상도 너무 이쁜 연보라 색깔로 나왔어요. 펭귄 소형과 중형 시리즈가 나왔는데요. 프로모션 너무 좋으니까 잘 들어보세요. 첫 번째 1번입니다. 2 플러스 2로 다 진행을 하는데요. 소형 1번, 요게 1번이에요. 140ml, 4개 정가가 60,000원인데 할인하면 30,000원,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27,000원에 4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프로모션 2번, 펭귄 소형 2번입니다. 펭귄 소형 2번은 300ml고요. 여기다가 이게 작은 것 같지만요. 소고기나 돼지고기 갈은 거 당근 300g 들어가요. 300ml 4개 정가 64,000원, 할인하면 32,000원, 거기다가 10% 멤버 추가 할인하면 28,800원에 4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요게 소형이고요. 소형 1번, 2번. 세 번째는요, 펭귄 중형 1번입니다. 펭귄 중형 1번은 소형 2번이랑 용량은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300ml 좀 더 넓으면서 납작하게 나왔죠. 납작해서 넣어놓으시기 또 좋고요. 냉동실 도어칸에 이렇게 세로로 세워서 쭉 놓으시면 많이 넣고 보관하는데도 너무 좋습니다. 펭귄 중형 1번 4개 정가가 84,000원인데요. 할인하면 42,000원, 42,000원에 10% 멤버 추가 할인하시면 37,800원에 4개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4번 펭귄 중형 2번입니다. 펭귄 중형 2번은 700ml예요. 국 같은 거 여기에다가 담아 놓으시면 또 좋고요. 뭐 고기 종류나 채소 얼린 거, 과일 얼린 거 이런 거 넣어 놓으셔도 정말 좋아요. 4개 정가 92,000원이고요. 할인하면 46,000원, 46,000원에서 멤버 추가 할인하면 41,400원에 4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펭귄 중형 3번입니다. 펭귄 중형 3번은요 1.2리터고요. 조금 깊지요. 여기가 이렇게 깊은 펭귄 중형 3번 4개 정가 96,000원, 할인하면 48,000원이고요. 멤버 추가 할인하면 43,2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낱개로 2+2 해서 4개씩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또 이거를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이렇게 해서 동시에 다 구매를 하셨을 때는요, 증정이 있습니다. 아이스 큐브, 요거 여름 되면 정말 많이 쓰는 아이스 큐브잖아요. 이렇게 톡 하면 얼음이 빼지기도 좋고 너무 좋은 아이스 큐브, 요게 두 개가 정가 54,000원인데요. 54,000원 두 개 증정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세트 할인가가 금액이 어떻게 되냐? 세트 정가 아이스 큐브까지 다 하면 45만 원이에요. 거기다가 할인하시면 19만 8천 원, 19만 8천 원에서 멤버 추가 할인하시면 17만 8,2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세트로 다 구매했을 때 60% 이상 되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요번에 여름 되기 전에 냉동실 한번 정리 싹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요렇게 구성을 하셔서 구입하셔서 정리를 하시면 진짜 정리가 잘 되고 이쁘게 변할 수 있는 냉동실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점이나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